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혁명적인 사상공세로 최후 승리를 앞당겨 나가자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둘 세 즈음에서 러시아 하바롭스크 평강 출판사에서 단행본으로 출판했습니다. 로작 발행식이 칠 일에 진행됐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김정일 애국주의를 구현하여 부강조국 건설을 다그치자를 오스트리아 윈에 있는 칼레그룹 인쇄소가 팔월 삼십일 단행본으로 출판했습니다. 만수대 언덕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을 찾아 창립 일흔둘을 맞이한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직원 학생들이 숭고한 경의를 표시했습니다. 혁명 발전의 매 시기 매 단계마다 대학 사업에 언제나 깊은 관심을 돌리시고 여러 차례 거룩한 용도의 자옥을 새기셨으며 대학을 우리나라 과학기술 교육의 최고 전당으로 인민경제의 주체화, 현대화, 정보화, 과학화 실현에 크게 이바지해 나가는 공로 있는 대학으로 강화 발전시켜주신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에 대한 한없는 경모의 정을 안고 만수대 언덕에 오른 이들은 수령님들의 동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김책공업종합대학 창립 일흔돌 기념보고회가 이십육 일 인민문화궁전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박태성 동지, 내각 부총리 겸 국가계획위원회 위원장 로두철 동지, 평양시당위원회 위원장 김등호 동지와 교육, 과학, 관계부문 일꾼들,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직원 학생들과 졸업생들이 보고회에 참가했습니다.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직원 학생들에게 보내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축하문을 박태성 동지가 전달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는 축하문에서 조국의 부강번영과 미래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심장 깊이 간직하고 온갖 애로와 곤란을 극복하며 교수교양 사업과 과학연구 사업에 헌신분투하고 있는 김책공업종합대학의 전체 교직원들과 경제 강국의 휘황한 앞날을 떠매고 나갈 혁명적인 기술인재로 튼튼히 준비하고 있는 대학생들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보고회에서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대학의 전체 일꾼들과 교직원 학생들이 사회주의 강국의 휘황한 미래에 대한 확고한 신심과 낙관을 가지고 과학기술 인재의 대부대로 키워내며 과학의 첨단 요새를 점령하기 위한 투쟁에서 새로운 비약과 혁신을 일으킴으로써 조국과 인민의 기대에 훌륭히 보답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결의문이 채택됐습니다.
모든 힘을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전략목표 수행해라. 평양 화력발전연합기업소에 파견된 삼 대 혁명 서저원들이 가치 있는 기술혁신안들을 창안 도입해서 전력 생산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 부속품이 이번에 우리 삼대혁명서서에서 새롭게 개발하여 이용하고 있는 압축형 기밀고리입니다. 지난 시기 이 압축형 기밀고리를 수입에 의존하던 것을 우리 삼대혁명서저에서 어떻게 하나 우리의 힘과 기술로 내놓을 목표를 내세우고 연구사업을 심화시켜온 결과 몰리브덴과 같은 기초 재료들 합리적인 혼합 비율과 성형, 열처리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힘으로 대담하게 설계 제작해서 생-, 지금 생산에 이용하고 있는데 생산성이 현저히 높아지고 압축기 밀폐성이 개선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삼대혁명서서에서는 열효율을 끌어올리고 전력 생산에 이바지할 수 있는 고온공기 연소 안정화 기술을 비롯한 여러 가지 연구사업들을 동시에 힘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증산돌격운동이라 부른 당의 전투적 호소를 높이 받들고 안주 절연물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생산 정상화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료의 국산화 비중을 높이고 생산 원가를 낮추기 위한 기술혁신 운동을 힘있게 벌리면서 초산 아연 촉매를 이용하는 도선 도포용 와니스 생산 공정과 라크 생산용 원통형 압식류가 공정을 꾸리고 생산을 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 공장에서는 여러 가지 절연물과 칠감을 비롯한 화학 제품들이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전략목표 수행에 떨쳐나선 경성도자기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연간 인민경제계획을 기한 전에 앞당겨 완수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계획 수행기간 이들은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힘있게 벌리는 한편 원료 보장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토련기와 볼밀기를 비롯한 설비들을 만가동시켰습니다.
특히 원료 공정에서 진동 선별체와 성형기들의 진동 장치들을 합리적으로 개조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게 하고, 반자동 성형기와 소성로들을 기술 개조해서 성형기 반제품 생산 능력을 높이고 열 방출을 방지하는 등 수십 건의 가치 있는 기술 혁신안들을 받아들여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함으로써 일별, 주별, 월별 계획을 지표별로 넘쳐 수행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역사적인 소한 주체혁명의 새 시대 김일성 종합대학의 기본 임무에 대하여를 발표하신 두 돌 시대는 뜻깊은 날을 맞이한 김일성 종합대학의 교직원 학생들은 대학을 세계 일류급 대학으로 더욱 강화 발전시켜 주시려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은 교육과학 성과로 받들어 나갈 불타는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용도자 동지께서는 역사적인 서한에서 김일성 종합대학을 세계 일류급 대학으로 더욱 강화 발전시키는 데서 나서는 강령적 과업들을 구체적으로 밝혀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교육과 과학연구, 생산의 일체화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기간 우리 학교에서는 경의하는 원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교육과 과학연구, 생산의 일체화가 실현된 새로운 교수 형태와 교수 방법을 구현하고 그에 기초해서 주물 생산기술이라는 학과목을 새로 내오고 현재 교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실험기구와 설비들을 자체로 구비해놓고 강의와 연습, 실험과 실습, 실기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게 함으로써 학생들의 창조 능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전국 대학생 기계 설계 경연이 평양 건축종합대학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경연에는 전국의 사십여 개 대학에서 온 학생 이백칠십 명이 참가해서 개인 경연과 단체 경연으로 나눠서 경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경연에서는 어, 인민경제 여러 부분에서 널리 쓰이고 있는 제품 이적 장치와 자동 상표 인쇄 장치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경연의 특징을 보면 학생들이 지난 시기와 달리 부문품의 종수가 배로 늘어나고 보다 기능이 향상된 기계 설비들에 대한 설계를 몸만히 완성해서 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기계 장치뿐 아니라 자동 조종 방안과 모의 조종까지 결합된 현대적인 기계 설비들도 높은 수준에서 설계해서 현실에 도입할 수 있게 학생들의 설계 능력이 한층 더 높아진 것입니다.
온 나라 여성들과 아이들의 행복의 요람인 평양산원에서 사백여든네 번째로 태어난 아들 세 쌍둥이가 얼마 전 만 사람의 축복을 받으며 평양산원문을 나섰습니다.
새쌍둥이로 확진된 그날부터 오늘까지 군 이백여일간 여기 평양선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의사 선생님들의 지극한 정성과 함께 숫자로는 헤아릴 수 없는 어, 수많은 사랑의 보약자들을 받아놨습니다. 우리 새쌍둥이들에게 친어머니와도 비길 수 없는 사랑을 다 바쳐가고 있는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원 동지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이지 사회주의 보건제도의 크나큰 혜택에 대해서 가슴 뜨겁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새쌍둥이들을 조국을 떠받드는 훌륭한 기둥감들로 키워 우리가 받아하는 사랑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겠습니다.
운산군 학생소년회관이 새로 건설됐습니다. 자라나는 새 세대들을 위해 군 학생소년회관을 새로 건설할 계획을 세운 운산군에서는 설계를 선행시키고 공사를 시공의 요구대로 질적으로 해서 회관을 학생소년들의 종합적인 과외 교양기지로 훌륭히 일도세웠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과학으로 비약하고 교육으로 미래를 담보할 때 대한 당중앙위원회 사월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운산군 학생선원회관의 기초과학서저실들과 이능서저실들을 비롯하여 모든 서저실들을 다기능화된 서저실들로 꾸려줘 군안의 모든 학생선원들이 자기 희망을 마음껏 펼 수 있게 했습니다. 이번에 운산군 학생선원회관을 범복이 단위로 꾸리면서 우리는 도안이 모든 시군들에서 학생선원회관들을 보다 더 잘 꾸리도록 하기 위한 조치사업을 짜고 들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부 지역에 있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였으나 강원도 남부의 일부 지역에서는 한두 차례 흐려서 고성에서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평안남북도, 자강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 아침에 안개가 꼈으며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서리가 내렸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거의 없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이십사 도로서 평년보다 일 도 높았습니다. 내일은 구월 이십팔일 금요일, 음력으로 팔월 열아흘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조선 동해에 있는 고기압과 북부 지역으로 이동해오는 저기압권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전반적 지역에 구름이 자주 끼면서 평안북도 지방과 평안남도, 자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오후와 밤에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으며 서해안 중부 이남의 일부 지역에서도 늦은 밤에 산발적으로 약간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십이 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이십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강계시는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려서 밤에 약간의 비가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청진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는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흐려서 오후와 밤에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자주 흐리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육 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곡산지방으로서 이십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먼 바다에서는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으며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평안북도 해상은 흐려서 오후와 밤에 비가 내리고 평안남도와 황해남도 해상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